오늘은 봄에 예쁜 꽃을 볼 수 있는 다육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그 첫 번째 다육이는 원종 벽연이라는 품종이고요. 비탈피를 하면서 성장을 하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모양새를 봤을 때는 꼭 리토스 같지만 리토스 같은 경우는 줄기식물이 아니라 땅에 이렇게 뿌리를 깊숙하게 내리면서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이라 그러면 원종 벽연 같은 경우는 이 줄기가 길게 성장을 하면서 늘어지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원종 벽연 같은 경우는 꽃이 참 예쁘게 피는데요. 이 보라색 빛이 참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까지 듭니다. 이 원종 벽연 같은 경우는 잎이 작고 다닥다닥 붙어 있어 가지고 한 번에 꽃이 피면 이렇게 꽃밭 정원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. 다른 다육이 같은 경우는 보통 일주일 정도 꽃이 핀다 그러면 지금 원종 벽연 같은 경우는 대략 한 2, 3주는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봄에 키우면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줄기가 길게 늘어지면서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물을 굶겨버리면 중간중간에 줄기가 고사가 되기 때문에 물을 굶기지 않는 게 좋고요. 이 꽃이 필 때는 더 많은 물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단순 이 주기적인 봄에 성장하는 시기에 맞춰가지고 물을 주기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잎부분이 마르면 물을 주면서 키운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봄꽃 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분갈이하기가 참 힘든 그런 품종이긴 하지만 이 줄기가 늘어지는 그런 수형을 좋아하는 분들이 키우면 좋고요. 분갈이 할 때는 이 높이가 있는 화분에 심어줘야지만 나중에 분갈이 할 때도 쉽고, 중간중간에 이 너무 잎이 길다, 줄기가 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중간 부분을 잘라 가지고 번식을 해도 좋고요. 뿌리가 워낙 잘 내리는 품종이기 때문에 봄에 줄기를 잘라 가지고 번식을 시키기도 좋습니다. 꽃이 필 때는 분갈이 하기보다는 꽃이 지고 난 후에 분갈이를 하는 게 좋고요. 이 원종 복여원 같은 경우는 과습에 좀 취약한 편이긴 합니다. 그러나 꽃이 필 때는 많은 물을 필요로 하고, 꽃이 지고 나면 여름까지는 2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면서 키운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격은 10,000원 이하면 예쁜 모습을 가진 그런 품종을 구입할 수 있고요. 이 꽃이 참 예쁜 그런 품종이긴 하지만 꽃에서 향기는 나지는 않습니다. 베란다에서 키우기가 참 괜찮은 다육이고, 생명력은 제가 봤을 때 한 4, 5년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더 오래 키울 수는 있지만 줄기 자체가 고사가 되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대략 한 4년에서 5년 정도 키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지금 모습이 대략 한 2년 정도 키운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처음 자리 잡았을 때는 화분 이쪽에만 번식을 하고 있었는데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늘어지는 수형까지 성장을 한 모습입니다.
이 원종 복견 참 재밌는 다육이고 예쁜 다육이입니다. 봄에 꽃을 오랫동안 아기자기하게 보고 싶은 분들이라 그러면 한번 꼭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두 번째 품종은 백봉국이라는 품종이고요. 아까 원종복견 같은 경우는 꽃에서 향기가 나지 않는다 그러면 이 백봉국 같은 경우는 꽃에서 향기가 아주 달콤하게 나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꽃이 예쁜 다육이들 같은 경우 보면 잎이 그렇게 예쁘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꽃이 화려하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키워도 나름 괜찮은 그런 품종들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이 줄기 자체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런 꽃이 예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줄기가 그렇게 두껍게 자라는 그런 품종들이 아니기 때문에 물을 과하게 주게 되면 이 줄기가 과습으로 인해서 썩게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줄기가 늘어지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물을 천천히 주면서 키우는데, 이 꽃이 필 때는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. 물을 많이 줘야지만 얘네들이 꽃이 마르지 않으면서 활짝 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는데요. 이 백봉국 같은 경우는 이 아까 원종 백연보다는 가격대가 높긴 하지만 지금 이 정도의 수형을 준 그런 크기라면 대략 한 15,000원 정도면 충분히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15,000원으로 봄에 꽃을 아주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. 꽃 모양은 아까 원종 백연처럼 보라색 빛을 가진 그런 꽃을 볼 수 있는데, 대략 백봉국 꽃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일주일 정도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줄기가 목질화가 되기 시작하면 꽃이 피는 그런 양이 줄어들긴 하지만 그럴 때마다 영양제를 주기적으로 준다 그러면 꽃을 한 번에 개화시켜 가지고 아주 예쁜 꽃 분재 모양을 갖춘 다육이로 성장을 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백봉국 같은 경우도 아까 원종 백연처럼 줄기가 아래로 늘어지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화분을 조금은 높은 화분에 심어줘야지만 나름 멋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이 성장하는 이 시기는 봄과 가을입니다. 겨울에 꽃이 피기도 하지만 보통 3월에서 4월 정도 개화되고 그러고 난 후에 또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인데, 이 백봉국을 구입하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줄기가 목질화되는 것보다는 줄기가 목질화가 되지 않은, 아까 원종복견 그 줄기 보셨죠? 성장하고 있는 그런 줄기를 구입해야지만 오래 키울 수 있고요. 이런 백봉국, 지금 목질화가 된 백봉국 같은 경우는 나름 멋진 수형을 갖출 수 있지만 여름을 힘들게 보낼 수 있습니다. 다육이를 키운 경험이 적은 분들한테는 참 어렵기 때문에 초기부터 이렇게 목질화가 된 품종들보다는 이렇게 목마가레처럼 이 줄기가 좀 초록빛 줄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줄기를 가져야지만 얘네들도 수형을 갖추면서 예쁘게 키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여름에 좀 약합니다. 여름에 약하기 때문에 강한 햇살보다는 반음지에서 키우는 게 여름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고요. 그 외 계절 같은 경우는 크게 부담 없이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꽃은 이렇게 생장점에서 꽃이 나오고 생장점을 잘라 가지고 또 번식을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풍성하게 키우기가 아주 재밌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종종 이렇게 잎이 말라가는 그런 성질이 많이 보일 때는 분갈이 시기가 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 뿌리 손질을 과감하게 하기보다는 흙을 보충해 준다 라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는 게 이런 꽃이 예쁜 다육이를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는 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세 번째 다육이는 바이솔입니다. 이 바이솔 같은 경우도 이 생장점에서 때가 발생하면서 예쁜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. 이 모양을 봤을 때는 약간 거친 느낌의 그런 품종이고, 이 거친 느낌 그대로 야외 월동으로 키우기가 가능한 유일한 다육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겨울에도 바깥에서 노지에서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이 집에서 웬만하면 죽이지 않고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다육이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까 원종 백오현, 그 다음에 백봉극 같은 경우도 이 꽃대가 생장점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꽃대를 어쩔 수 없이 생장점을 제거할 수밖에 없는데, 이 바이솔 또한 이 꽃이 필 때 안쪽부터 이 꽃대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꽃대를 잘라주게 되면 또 이렇게 군집을 이루면서 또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바이솔 같은 경우는 물을 아주 좋아하는 품종이고요. 이 물을 한번 주게 되면 물의 반응을 아주 빨리 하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잎색이 변하긴 하지만 다른 다육이에 비해 화려하지는 않습니다. 화려하지는 않지만 생명력이 아주 강한 그런 품종이고요. 이 베란다에서도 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품종이기 때문에 이 봄에 구입하기가 아주 좋은, 그리고 가격대가 아주 저렴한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이 가격이 부담돼서 식물을 키우기 힘들고 이 햇살이 부족해서 또 식물을 구입하기 힘든 그런 분들이 바이솔을 한번 키워본다 그러면 나름 만족도가 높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세 가지 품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 세 가지 품종 다 이 얼굴은 예쁘지 않지만 꽃이 화려한 다육이기 때문에 한번 봄에 저렴한 가격으로 예쁜 모양을 갖춘 그런 품종들을 구해서 키운다 그러면 아마 봄을 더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싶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